느헤미야 오 장에서는 느헤미야의 개혁이 기록됐습니다. 때 백성이 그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 형제 유다 사람을 원망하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백성들의 불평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것은 경제 사정이 악화됐다는 것입니다. 무거운 세금으로 인해 빚과 빈곤에 시달렸고 또 토지 문제 때문에 빈곤한 백성들은 자녀를 종으로 팔아야 하는 그런 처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 유다 사람을 원망하면서 우리 자녀가 많은에, 많은데 곡식을 얻어먹고 살아야겠다고 해서 자녀를, 자녀가 굶주림에 시달리고 또 우리의 밭과 포도원 집이라도 전당 잡히고 이 흉년을 위하여 곡식을 얻자 하고, 그래서 전당 잡혔을 때 부자들이 고리대금으로 그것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자가 십이 퍼센트나 됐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저희 자녀와 같은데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팔게 됐다. 벌써 종된 자들이 많이 있다. 그러니 이렇게 세금이 중하고 인신매매까지 생기게 되었으니 같은 형제끼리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것을 원망할 때 느헤미야가 이 소리를 듣고 크게 분노하면서 귀인과 민장들을 꾸짖으시면서 대회를, 국민대회를 소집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방인의 손에 팔려서 그 속량을 받았는데 이렇게 형제를 팔고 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형제와 종자들 또 역시 돈과 곡식을 백성에게 취하여 주면, 주면서 이식 받기를 그쳐야 된다. 이자를 받지 말자. 이렇게 한 것입니다. 사회적인 악습과 부조리에 대한 지적, 지적을 하고 부익부 빈익빈의 그런 현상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사회 정의의 중요한 그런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과감하게 그 용기와 지혜를 가지고 이 문제를 시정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겠다고 그렇게 해서 제사장을 불러서 그 말대로 하게 한 것입니다. 그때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내가 유다 총독으로 세움받았을 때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했다. 이전 총독들은 백성에게 토색하여 양식과 포도주와 은 사십 세겔을 취했는데, 그리고 백성을 압제했지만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를 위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일백오십 인이 있는데 그, 그들을 먹이기 위해서 매일 소 하나와 살진 양 여섯을 준비해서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각종 포도주를 갖추어서 그렇게 대접하는데, 그것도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고 내가 그들을 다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느헤미야는 자신 있게 그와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고 어, 기도합니다.
아주 청렴 결백한 지도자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국고를 낭비하지 않고 자기 개인의 돈을 가지고 그런 모든 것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의 모범적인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힘없고 가난하며 배우지 못한 사람들의 말도 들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큰 잘못이 없는 한 약자들의 호소를 들어주는 너그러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이기주의를 버리게 하고 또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또 자원봉사가 많이 있어야 합니다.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고 기도의 사람으로서 그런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감당해야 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잘 지도할 뿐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도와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도 그런 이런 모습들을 본받고 또 참된 진정한 자유, 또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권고해야 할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맡겨진 책임들을 잘 감당하고 자기 위치에서 모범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느헤미야 오 장에서 백성들의 원망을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로운 지도자의 모습을 봅니다. 청렴 결백하고 용기 있고 지혜 있는 지도자와 같이 우리의 모든 삶도 정말 섬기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